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가 이태화입니다. 예전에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 한 분을 뵌 적이 있습니다. 담당 과목을 넘어서 사람들의 행복에 관심이 많은 분이에요. 감사하게도 제가 쓴 책들을 여러 권 읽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만났던 그 자리에선 제가 쓴 책 중에 자기계발서인 꿈 따위는 없어도 됩니다를 들고 오셨습니다. 책 제목만 보면 아이들과 그리고 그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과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실제 내용을 알기 전까지는 말이죠. 이 책은 오히려 사회적으로 강요되는 꿈이 아니라 자신의 진짜 꿈에 대해 그리고 또 다른 방식의 자기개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실제로 책을 읽은 독자분들 중에요. 오히려 10대보다는 20대, 그리고 30대, 40대, 50대로 갈수록 책의 만족도가 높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삶의 여러 가지 풍파를 겪고 나면 이 책이 말하는 게 무엇인지 더 와닿거든요. 혹시나 이 책을 읽어보신 분이 계시다면 아시겠지만 전통적인 자기계발 시장에서 말하는 것과는 그 논조가 다릅니다. 그냥의 위대함, 힘빼기의 기술, 그리고 가벼움의 철학을 이야기합니다. 사실 열정이나 의지, 꿈은요, 누군가 강요한다고 생기지 않습니다. 노력만 강조할 게 아니라 보다 근원적이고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재미있는 건 역으로 힘을 빼고 가볍게 움직일 때 오히려 자기개발에서 추구하는 목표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 책에서 말하는 그냥의 위대함, 힘빼기의 기술, 가벼움의 철학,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서 보다 실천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하나씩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오늘은 자기개발에 열심인 분들이 오히려 놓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기개발 시장에서 정통적으로 강조되어 왔던 요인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인간의 의지와 노력, 인내와 끈기 등입니다. 그럼 전 반대로 인간의 의지나 노력, 인내와 끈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당연히 아닙니다. 그럴 리가 없죠. 저 역시 높은 가치를 두고 있는 품성입니다. 여전히 추구하고 있고요. 다만 무엇을 위해 추구하는지, 추구하는 배경과 맥락이 무엇인지가 중요합니다. 많은 경우 이 부분에서 왜곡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사회적이고 심리적인 프레임과 그 안에서의 반복된 경험으로 인해 말이죠. 단적인 예로 정성을 다한다 라는 표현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말이 어떤가요? 참 멋집니다. 그런데 이 말이 자기개발 시장이나 아니 사회 구조에 적용되면요, 종종 변질되곤 합니다. 네이버 사전을 보면 정성의 뜻은 온갖 힘을 다하려는 참되고 성실한 마음입니다. 아쉽게도 꽤 많은 사회구조에서는 이 정성의 뜻을 분리해요. 참됨은 있어 보이는 겉포장으로만 둡니다. 성실에서는 자발성은 빼고 타성을 넣어요. 주된 내용물은 온갖 힘을 다하려는 이 개념으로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이를 물불 가리지 않는 맹목적인 노력과 철저한 통제, 때로는 희생적이기까지 한 헌신과 연결하죠. 정성이란 단어가 마치 미친 듯이 쏟아붓기로 사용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게 실제로 자기개발 시장과 미디어 그리고 사회 구조 속에 많이 녹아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정성을 다한다는 분명 다르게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아기를 대하듯 사랑으로 아끼고 보살피기로 말이죠. 여기에는 자발성, 수용, 사랑, 자비, 행복이 있습니다. 같은 단어와 표현을 쓰더라도 그 이면에 담긴 느낌과 그로 인해 펼쳐지는 삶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지죠. 자기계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자기계발에 힘을 쓰더라도 누군가는 생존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무기로서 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나에게 주어진 소중한 이 체험의 장 안에서 자신의 잠재력과 창조성을 발휘하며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해 할 수도 있어요. 똑같이 부단히 뛰어다니고 있지만 누군가에겐 그게 이악물고 버티는 노역일 수도 있죠. 반대로 누군가에겐 그게 신나는 놀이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왕이면 삶이 즐거운 놀이터인 게 낫지 않습니까? 왜 뛰어야 하는지도 모른 채 일단 남들이 달리니까 뛰고 보는 그런 끝없는 트랙보다는 말이죠. 제가 가치를 두는 의지, 노력, 인내, 끈기, 이들은 모두 후자가 아니라 전자를 위한 겁니다. 함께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소중한 놀이터를 가꾸기 위해서, 그 안에서 자신의 창조성을 발휘해서 두꺼비집도 만들고 모래성도 쌓기 위한 겁니다. 그게 꼭 디즈니랜드일 필요는 없습니다. 꼭 모두가 용인 에버랜드나 잠실 롯데월드를 만들 필요도 없어요. 동네 근린공원에서도 아파트 놀이터에서도 느낄 수 있는 행복이 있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놀이터를 만들되 그 과정이 주체적이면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온갖 강의와 책에 수천만 원을 써가면서 그리고 삶으로 직접 경험하면서 느낀 겁니다. 그리고 지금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배경 중에 하나고요. 여전히 많은 사회적이고 심리적인 왜곡과 프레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사람들의 의식 속에서 변화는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자기계발의 패러다임 역시 결국에는 바뀔 겁니다. 저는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자기계발이든 마음공부든 의식성장이든 무엇으로 부르든 간에 그 안에 자신의 주체성과 즐거움, 창조성이 들어있기 바랍니다. 저는 계속해서 그 과정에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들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